1절부터 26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부터 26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부터 26절까지 교독합니다. 제가 21절 읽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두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같이 인사하시죠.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한 주간도 동행하심으로 잘 되는 행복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한 철학자이며 교육학자인 존 듀이가 90세가 되었을 때 젊은 의사 한 사람이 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선생님처럼 위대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듀이가 하는 말이 산에 오르게. 왜요? 또 다른 산에 올라갈 것을 보기 위함이지. 그러면서 뒤에 붙이는 말이, 만약 더 이상 오를 산이 없다고 생각이 되면 그대는 죽음이 가까운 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꿈이 없는 사람은 결국 삶의 의미가 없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사도행전 1장 8절을 봤습니다만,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주님은 하늘로 승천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열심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름 속으로 이제 가시고 더 이상 보이지 않는데도 계속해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기 때문에 천사들이 책망을 하죠. 갈릴리 사람들아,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지금 너희가 뭘 보고 있느냐 도대체. 이제는 그 사라져버리신 주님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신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신앙의 모토로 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뭘 지금 멍 해가지고 바라보고 있는 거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랬는데, 여기 기도에 힘쓴다라고 하는 말은 기도에 성실하다, 또 기도에 최선을 다한다, 계속적으로 기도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형체가 바뀌었어요. 누가복음 9장 28절 29절에 보면 바로 예수님의 몸이 변화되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제자들이 여기다 초마 셋을 짓되, 자, 누구를 데리고 올라가셨어요? 12명의 제자 가운데 베드로, 야고보, 요한 3명의 제자를 데리고 올라가셨는데 그들이 초막 셋을 짓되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절인 27절을 보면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냐면, 너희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변화산에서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의 몸의 변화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랬더니 밑에서 뭐 하고 있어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이 나머지 제자들에게 아이를 좀 고쳐달라고 그랬더니 이미 해봤잖아요. 이미 예수님이 두 명씩 짝지어 보내면서 귀신을 추방하는 권세와 병 고치는 권세를 이미 주셨었거든요. 그러니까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는 떠나갈지어다 해봤다고요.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일어서는 것을 많이 봤거든요. 야, 네가 해라. 알았어, 내가 할게. 아니, 꼼짝 안 하는 거예요. 귀신이 웃기고 자빠졌네 이러고 뭐 끄떡 안 하는 거죠. 오히려 귀신에게 조롱당하고 멸시를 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로 귀신을 추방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느 집에 갔을 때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왜 안 됩니까? 우리는 왜 안 됩니까? 그때 주님 뭐라 하셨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들이 바로 능력을 받고 귀신 추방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별것을 다 했는데 그 이후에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이들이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너희가 기도 안 했잖아. 그 얘기예요. 너희 기도 안 했잖아. 여러분, 기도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기도 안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여러분, 어떻게 기도 생활 열심히 하시나요? 하도 기도를 안 하기 때문에 연초에는 특별 새벽 기도회하고 또 전도하기 전에 무슨 사생결단 기도회를 하고, 그러니까 강사로 오는 사람들이 더 놀래. 사생결단 기도회가 뭐냐고. 응? 다 죽기로 작정하는 거냐고. 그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하면 써먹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기도 안 하면 써먹을 데가 없다. 아프리카 오지에서 선교하던 한 선교사님이 선교부에 파송을 받아서 이제 아프리카 오지로 들어갔는데, 그런데 깝깝한 거예요. 선교부에서 보내주는 돈은 생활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토인들이 글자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학교를 좀 세웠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아파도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는 곳이 아무 군데도 없어서 병원 좀 세웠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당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굴굴이 써가지고 선교부에다 보냈어요. 그랬더니 선교부에도 돈이 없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하나님. 선교부에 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생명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필요합니다. 학교도 필요하고요, 병원도 필요하고요, 예배당도 필요하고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선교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빨리 와서 돈 가지고 가라고. 빨리 와서 돈 가지고 가라고. 어떤 부자가 죽으면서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서 이것을 써달라고 목적 헌금으로 드린 거예요. 여러분, 돈 필요한 데가 한두 군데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왜 그 선교사님만 돈을 받아갔어요? 그는 생명 걸고 기도했거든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꿈을 가지고 그리고 기도했더니, 그래서 가가지고 돈보따리를 짊어지고, 옛날이니까 돈보따리 짊어지고 이제 아프리카로 오는 거예요. 오는데 그 선교하는 마을이 산을 몇 개 넘어야 되니까, 그래서 산을 넘어가려니까 해는 뉘웃뉘웃 못 치죠. 그러니까 산을 넘어갈 수는 없고, 그래서 천막을 치고 잠을 자는 거예요. 토인들이 가만히 보니까 우리하고 생김새도 다른 데다가 보따리를 들고 가는데 꼭 돈보따리 같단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든지 뺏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교사님이 저녁에 천막을 치고 딱 잠을 자니까 딱 덮치려고 그러는데 군인들이 보초를 쫙 서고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갑자기 이거 어디서 온 군인들이냐 도대체. 이래가지고 놀라가지고 군인들이 언제 사라지나 밤새도록 안 사라지는 거예요. 아침에 선교사님이 일어나더니 툴툴 털고 천막을 다시 천막 보따리와 돈 보따리를 들고 다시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더니 군인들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낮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쫓아가가지고 물어봤답니다. 선교사님, 군인들은 언제 데려오셨습니까? 뭔 군인이요? 난 모르는 일인데. 아이, 그러지 마세요. 밤새도록 보초 서고 있던데. 천사를 보내주셨나 보죠. 천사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고 가서 예배당 짓고 병원 짓고 학교 짓고 정말 열심히. 그러고 나서 어떻게 건축을 했는지 선교 보고를 하기 위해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했는데, 보고가 끝나자마자 어떤 여집사님이 자기 좀 잠깐 만나달라. 그래서 만났더니 그때 군인들이 보초 설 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쯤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걸 수첩에 적어놓은 거죠. 그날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는가. 그걸 적어놨었는데, 그래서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라고 그랬더니 이제 시차가 다른 거잖아요. 이게 시차가 이제 다른 건데, 그러니까 자기 가만히 생각하더니 그날 제가 점심 먹고 나서 유리창을 닦는데 하나님이 자꾸 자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계속 그러셔가지고 자기가 3시간 동안 꼼짝하지 않고 기도한 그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 그것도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그런 일을 가져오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을 돌렸다 하는 그런 간증을 써놓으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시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두려움 속에 빠져있던 제자들이 사도행전 2장에 가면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추정되는 곳에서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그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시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들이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주 예수를 믿으라고, 그분이 메시아였다고 전도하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기도할 때 해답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기도에 실패하면 신앙생활에 실패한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25절 넘어가면 가룟 유다 대신에 이제 제자를 한 명 뽑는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가룟 유다 보세요. 가룟 유다. 지금 베드로가 설교를 하면서 이미 그것은 다윗 때 예언되었던 그런 사건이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그냥 마귀에게 쓰임 받은 거예요. 마귀에게 쓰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내가 마귀에게 쓰임 받지 않도록 늘 성령 충만해야지. 왜냐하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단 한 번도 주님이라고 한 적이 없어요. 랍비요. 늘 랍비요. 랍비요라고 하는 말은 선생이요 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지 구주와 주님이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그가 그냥 호시탐탐. 여러분 보세요. 가룟 유다는 똑똑한 친구였어요. 헌금 아무한테나 맡겨요? 아무한테나 안 맡겨요. 계산도 잘해야 돼. 적절하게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 혼자 도시 출신이야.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세상적인 인간적인 측면으로 볼 때 가장 제자 가운데 탁월한 사람이 누구냐? 가룟 유다예요. 그런 그가 정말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맨날 랍비라고 그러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리고, 그리고 결국 자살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역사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자, 이 가룟 유다 대신에 뽑는데 두 사람의 후보자가 있었어요. 하나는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는 요셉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바사바 혹은 유스도라고 하는 그런 별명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만, 바사바라고 하는 말은 안식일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벵겔이라고 하는 성경학자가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에 관해서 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은 인간적인 측면으로 볼 때 맛디아보다는 요셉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맞다는 거예요. 훨씬 더 세상적인 능력, 스펙 이런 걸로 보면 훨씬 더 요셉이 나은데, 그런데 하나님은 제비는 누가? 맛디아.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일을 작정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그러니까 요나가 뽑히는 거 아니에요. 요나가. 사랑하는 여러분, 선택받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바로 비전이 있는 사람, 꿈이 있는 사람. 하나님이 꿈이 있는 사람을 들어 쓰시는 것이지 아무나 들어 쓰시는 건 아니에요. 아니, 그 사람을 택하셨으면 그로 하여금 꿈을 갖게 하시고 그리고 그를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닉슨 대통령 때 특별보좌관이었던 찰스 콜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법률 고문입니다. 그리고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구속될 때 역시 구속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친구들 때문에 감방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이 감방이 천국으로 변한 것을 느꼈던 그런 사람. 그래서 그는 감방 안에서 Born Again이라고 하는, 거듭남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씁니다. 그리고 꿈을 갖습니다.
억울하게 감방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죄 짓고 있는 사는 사람들, 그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해서 다시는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다시는 죄 짓지 않고 살아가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그는 복역을 마치고 나와서 바로 죄인들을 위한, 죄수들을 위한 선교회를 조직해가지고 그는 정말 열심히 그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D.L. 무디라고 하는 무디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너무나 많이 잘 알고 있잖아요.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청소년기에 주님을 만나고 가슴이 뜨겁게 불타오르는 거예요. 야, 하나님을 알고 자라나면 그러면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을 터인데 내가 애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꿈 때문에 그가 막 가슴이 불타올랐습니다. 옆에 교회를 찾아갔죠. 교사를 시켜달라고. 알잖아요. 무디가 뭐 하는지. 구두 수성공, 그리고 초등학교도 못 나온 사나이. 안 된다. 안 된다. 아무나 교사 되는 건 아니야. 안 된다. 불의한 재판관 얘기하잖아요. 알잖아요. 끝까지 쫓아갑니다. 그러니까 매일같이 가서 졸르는 거예요. 나 교사 시켜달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지쳐가지고 알았다고 교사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반을 맡겨줬는데 한 명도 없어. 애들은 한 명도 없는 반. 주중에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는 겁니다, 아이들의. 그래가지고 주일이 되면 수십 명의 아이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 교인들 작년보다 무디반 아이들이 더 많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는 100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인도했습니다. 왜요? 꿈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꿈이 있는 사람들을 쓰실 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을 쓰시냐? 함께하는 사람들, 함께 있는 사람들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부터 마지막까지 함께 있었던 그런 사람들을 쓰시는 거예요. 맛디아도 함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과 3년 남짓한 기간 동안 동고동락했던 사람들. 여러분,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사람들이 문제가 없었어요? 아니요. 문제 많았어요. 어머니 동원시켜가지고 치맛바람 날리고 한 자리 차지하겠다고 아우성이고 서로 경쟁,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충만한 것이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내 주변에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이 나한테 기대하는 게 뭐예요? 퍼펙트하게 살아라? 아니, 그거 아니에요. 세상에 퍼펙트하게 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내가 정말 예수 믿는다면 가족들 간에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과도 그렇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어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면 얼마나 좋으냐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는 거지, 우리가 완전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치 않은, 그들도 그렇게 기대하지 않아요.
제자들 마찬가지였어요. 완전하지 않아요. 완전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그러면 성경은 왜 적나라하게 그런 모습을 다 보여주는 것입니까? 우린 다 죄인들이에요. 어차피 모이면 냄새 나요. 다 누구나 다 냄새 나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내가 보충해주고, 또 나의 부족한 부분을 저 사람이 나를 보충해주고, 이러면서 함께 어우러져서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라고 주님이 성경에 아주 적나라하게 다 기록해 놓으신 것이지, 좋은 것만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다윗이 간음하고 충신을 죽이고 별 얘기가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성경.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교훈을 받으라는 거예요. 너는 똑바로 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어떤 사람이 집 수리를 하기 위해서 집을 다시 이제 고치면서 그 지붕 위에 이제 그 판넬 위에 이렇게 뜯는데 보니까 도마뱀이 한 마리 있더라는 거예요. 못에 찔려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못 박은 거 5년 전 얘기인데. 근데 도마뱀이 못에 찔려가지고 그냥 살아있는 거예요. 가만히 숨쉬고 이렇게 지켜보니까 다른 도마뱀이 먹을 것을 물고 와가지고 주고 가더라는 거예요. 5년 동안. 그래서 그 도마뱀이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재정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쓰여졌는지, 그리고 금년 예산은 어떻게 되고 어떻게 쓸 것인지를 지난주에 당회에서 의논된 상황들을 이제 재정부장이 나와서 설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담임 목사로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풍요롭게 하셨음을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직들은 그 중에서 항존직이 있고 1년직이 있는데, 그러나 내가 직분이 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하게 쓰임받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저는 목사가 70세에 은퇴하는 거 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늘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물론 헌법을 만들 때 70세면 남자 70세면 다 죽었어요. 그래서 70세로 해놓은 거예요, 그게. 근데 지금 70이면 한참이잖아요. 70이면 한참이야. 교단도 정년을 75세로 늘렸어요. 제가 반대했는데, 그런데 제발 그러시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국교회 90%가 자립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은퇴할 수가 없다는, 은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은퇴 준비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이제 교단이 나눠지는 아픔을 겪었어요. 왜냐하면 백석대학교 설립자이신 장종현 목사님을 계속 뒤에서 이상한 간신들이 있어요. 간신들이. 그래도 이상한 것을 만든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래서 결국 교단이 나눠지는 그런 아픔을 겪었고, 저는 교단에 관해서 한 부분을 책임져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은퇴하려고 해도 저는 금년 말에 은퇴하려고 그랬어요. 집사람하고 금년 말에 은퇴한다. 그렇게 약속을 했던 거예요. 근데 교단이 용납하지 않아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게 호적에 피난민 가호적을 하면서 나이가 줄어가지고 57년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만 70에 법적으로 은퇴를 한다고 치면 26년 말까지는 제가 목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제가 은퇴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 후년 안에 제가 은퇴를 할 거예요. 제가 은퇴할 때 장로님들도 동시에 다 은퇴할 거예요. 다 은퇴하고 저는 남쪽 나라 저 끝인 거금도에 가서 살 거고, 장로님들은 교회는 출석하지만 전혀 관여를 하지 않을 거예요. 우린 그렇게 약속했어요. 지난주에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부탁드릴 게 있어요. 누가 장로한다고 그럴까 앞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좋은 후임자, 좋은 장로님들을 세우고 그리고 은퇴할 거예요. 다 떠나갈 거예요. 근데 누가 장로가 될까? 왜냐하면 그것은 명예직도 아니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제외하고 나머지 나라들은 전부 다 장로 제도가 없어졌거나 유명무실해요. 그게 왜? 희생하고 봉사해야 되니까. 저한테 이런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 제가 성가대 떡을 내는데 그 장로님들은 왜 떡 안 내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떡 냈으면 떡 내는 걸로 끝내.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그렇잖아요. 내가 헌신했으면 헌신한 걸로 끝내는 거지. 그걸 누가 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거 따지면 뭐 하냐고요. 그래서 이번 일하는데 장로님들은 얼마 냈냐는 거예요. 교회 중직자들 헌금 공개 좀 해달라는 거예요. 아니 그대나 잘하시면 돼. 그렇잖아요. 왜 그런 걸 알려고 그래? 응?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쓰임받으면 되는 거지. 그걸 누가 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걸 따질 필요 없. 또 돈이 다는 아니야. 그렇잖아요. 돈은 다는 아니라고. 여러분 보세요. 주차장에서 주차 안내하고 지하실에서 매연 맡으면서 주차하는 사람들, 안내하는 사람들 다 누구예요? 다 장로님들이에요. 차량 운전도 하고 바깥에서 다 떨면서 주차하는 사람 누구예요? 다 장로님들이에요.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교단에서 장로님들 가운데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은퇴하고 나니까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간섭하고 싶대, 뭐해? 자꾸 간섭하고 싶대. 그래서 현역 은퇴하면 장로 은퇴하자라고 하는 것을 법으로 만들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어요. 현역 은퇴하면, 그러니까 누구야? 이찬영 목사님이 담임하고 있는 성만교회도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자꾸 딴 생각, 교회 간섭하고 싶고 자꾸 그래서 결국 돈들 내가지고 노인들을 위한 식당을 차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시무장로는 7년만 하자, 그런 교회들이 너무나 많이 생겼어요. 본래 장로는 3년에 한 번씩 재신임을 묻게 돼 있었어요. 그리고 위임 목사가 아니면 장로가 구성되어 있지 않은 그런 교회들은 1년에 한 번씩 목사를 재신임을 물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양쪽 묻는 거를 싹 내린 거야. 예. 저희도 장로님들 7년에 한 번씩 재신임 묻기로 돼 있어요. 그건 우리가 결의한 사항이에요. 그런데 열심히 하는데 뭐 꼭 물을 필요 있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안 하는 거예요, 그거를. 한 번 하고 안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다음번 장로님들을 뽑을 때 심각하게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섬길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부르시면 가는 거예요. 뭐 하다 왔냐? 예, 이것 하다 왔습니다. 그렇게 말할 거리가 있어야지. 뭐 하다 왔냐? 주일만 삐죽 교회 갔다 왔는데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을 찾으세요. 내가 할 일을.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할 것인가? 할 일을 찾아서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왜? 여러분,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그런 삶이 되어 하나님 앞에 이익을 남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주의 은혜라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살아온 것 주의 은혜로 살아온 것입니다. 앞으로도 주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그냥 하나님이 나를 쓰시고 싶을 때 마음껏 내가 도구로 내드려서 아름답게 쓰임받아 늘 풍성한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